과거에는 춤을 추는 일에 대해서 편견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았는데 요즘엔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한류 열풍으로 케이팝에 대한 관심이 케이춤으로 이어지면서 세계 각지에서 우리 춤을 배우는 분들이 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춤에 대한 인식과 가치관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춤추는 일이 꿈이 된 분들도 많으신데요. 오늘 사람과 경남에서 모신 두 분도 지금 한창 춤으로 꿈을 만들고 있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먼저 차례대로 인사와 소개부터 해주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춤을 추고 있는 창원 사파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열아홉 살 김서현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진해 세화여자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열여덟 살 조여진입니다.
네, 두 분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방송 준비하면서 얘기를 드렸지만 두 분 너무 닮았어요. <laughs> 진짜 자매라고 해도 믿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같은 팀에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어, 지금 두 분 모두 아트비와커스라는 팀에서 함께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서현 학생, 아트비와커스 어떤 팀인가요?
일단 아트비와커스는 말 그대로 저희가 다니고 있는 아트비라는 학원에서 와킹이라는 춤을 추고 있는 친구들을 모아서 결성된 고등학생 팀입니다.
네.
그래서 멤버 전원이 고등학생이고 그렇다 보니 좀 밝은 에너지가 많은 팀인 것 같아요.
네.
나이대가 비슷하다 보니까 팀 분위기가 수직적이라기보다는 평등하게 의견을 낼 수 있는 분위기라서 다섯 명 모두가 능동적으로 팀 활동에 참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 춤뿐만 아니라 인생에 있어서 뭔가를 시작하는 시기다 보니까 저희 모두 서로에게 배우면서 발전할 수가 있는데 이 점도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와, 정말 엄청난 장점을 지닌 팀입니다. 진짜로 두 분 이렇게 같이만 있어도 밝은 에너지가 막 뿜뿜 느껴지는데요. <laughs> 이 와킹을 추는 크루잖아요. 와킹 어떤 춤인지 궁금한데 이번에는 여진 학생이 대답을 해주실까요?
네, 와킹은 천구백칠십 년대 디스코 유행이 한창인 시기에 로스앤젤리스의 한 클럽에서 만들어진 클럽 댄스인데요.
네.
주로 팔을 이용한 다양한 표현과 음악을 해석하여 표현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기본 동작으로는 팔을 돌리는 동작인 twirl, 팔을 뻗는 동작인 익스텐션, 그리고 포즈를 취하는 포징 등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어, 그렇군요. 이렇게 설명 들으니까 와킹이 어떤 춤인지 좀 감이 잡히는데요. 여진 학생은 어떻게 와킹을 배우게 됐어요?
음, 저는 와킹을 배우기 전에는 안무를 만들어서 추는 choreography랑 glitch를 췄었는데 저희 학원이 스트리트를 주로 하는 학원이어가지고 스트리트 장르를 꼭 배워보고 싶은 마음이 항상 있었는데 가장 관심에 있는 와킹을 배우게 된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군요.
네, 그리고 아트비와커스는 지금 저희 이끌어주시는 선생님께서 같이 활동해보는 건 어떤지 먼저 제안해주셔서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군요.
네, 저는 왁킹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실력도 좋고 개성도 다양한 친구들과 함께 팀을 꾸릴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기회라 생각하고 바로 선생님께 저도 팀에 들어가겠다고 했어요.
어, 그러면 서현 학생은 어떤 계기로 아트비 와커스에 합류를 하게 됐을까요?
일단 저는 제가 학원에 춤을 처음 배우려고 처음 갔을 때 수업 네 개를 등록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그중에 waacking 수업이 있는데 그래서 그냥 배워볼까 하는 마음으로 등록을 했었어요.
네네.
그때 당시에는 저도 여진 학생과 같이 choreography라는 춤을 배우려고 갔던 거기 때문에 아, 그냥 이게 스트리트 댄스 중에 한 장르구나 하며 일 년간 waacking 수업을 재밌게 들었었어요.
네.
그러다가 올해 일월에 전공 장르에 대한 고민을 하다가 좋은 기회로 지금 제 스승님이신 엘제이 선생님이랑 같이 연습을 하게 됐는데 선생님 춤을 보고 아, 저게 내가 깊이 연구할 내 춤의 뿌리가 될 만한 장르다 라고 느껴서 waackin이라는 장르로 전공을 정하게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시기에 지금 저희 팀 막내 라인 두 명이 먼저 아트비 와커스라는 이름으로 이 인 팀을 결성해서 각종 대회에서 수상을 하고 활동을 하고 있었어요.
네.
팀에 정말 그 팀에 들어가고 싶었는데 워낙 잘하는 친구들이었다 보니까 우선은 내가 성장을 해야 팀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열심히 연습을 했었던 것 같아요.
어. 네. 네.
그러다가 올해 오월에 엘제이 선생님께서 제안해 주셔서 팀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두 분 모두 엘제이 선생님의 제안으로 이 팀에 합류를 하신 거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어, 사실 댄서를 꿈꾸는 많은 친구들이 서울행 열차를 타잖아요. 창원에서 춤을 추고 배우는 이유가 있을까요?
일단 제가 창원에 살고 있는 게 가장 큰 이유이지만 당장 제가 다니는 학원 선생님들도 그렇고 서울뿐만이 아니라 지방에서도 스트리트 댄서 씬에 큰 영향을 끼치시는 분들께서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요.
<laughs> 네. 네.
창원은 저희가 그분들에게 춤을 보고 배울 수 있는 너무나 준수한 환경이라고 생각해요.
네.
물론 서울에서 열리는 행사들을 왔다 갔다 해야 할 때면 불편할 때가 있지만 스트리트 댄스 행사는 경남을 포함한 각 지역에서도 제법 활발하게 열리고 있기 때문에 창원에서 열심히 춤을 배우고 있습니다.
아, 스트릿 댄스 행사가 경남에서도 제법 활발하게 열리고 있군요.
네.
그러면 경남에서 아트비 와커스의 공연을 볼 수 있나요?
그럼요. 네, 최근에 창원 상남동에서 열린 핫한 춤판, 힙합 춤판, 그리고 진주 문화신호 등 버스킹 공연 등 다양한 활동을 했어요.
오. <laughs> 네.
오는 시월 팔일에, 팔일에 나비아트홀에서 열리는 오픈스타일 배틀 캔디덕스의 게스트쇼를 저희 팀이 하게 되었어요.
네. 와, 축하합니다.
<laughs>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트비와커스는 이렇게 경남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더욱더 활발하게 활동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캔디덕스 행사도 구월 삼십일까지 캔디덕스 공식 인스타그램에서 이 차 모집 중이니까 많은 참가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경남뿐만 아니라 전국 단위로도 활동하는 모습이 자랑스러운데요.
오.
여진 학생, 이렇게 공연에 서면 어떤 기분이 들어요?
네. <laughs> 어, 저희가 얼마 전에 공연을 했는데 매번 이제 연습실에서 연습하다가 오랜만에 많은 사람들 앞에서 제 춤을 보여주니까 긴장되고 떨렸지만 그래도 관객들 호응, 호응도 듣고 무대 위에서 팀원들끼리 서로 교류하면서 춤을 추니까 너무 행복하고 재밌었어요.
<laughs> 네. 네.
춤은 혼자 추는 것보다 많은 사람들과 함께 추는 게 정말 즐거운 거구나 다시 깨달았고 무대를 하고 나니까 왠지 모르게 저희가 팀이라는 게 다시 실감이 나가지고 팀원들이랑 더 끈끈한 마음이 들었던 것 같아요.
아. 네. 네.
그리고 무대 끝나고 나서는 다들 열심히 준비한 걸 서로가 제일 잘 아니까 수고했다는 말이 제일 와닿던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두 분이랑 얘기를 나누니까 왁킹과 또 팀을 사랑하는 마음이 느껴지는데요. 이 자리를 빌려서 그러면 서로 댄서로서 어떤 장점이 있는지 그런 이야기를 하는 시간 가져봐도 좋을 것 같은데요.
아,
너무 좋아요.
좋아요.
네, 칭찬 타임 가져보겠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네, 먼저 여진 학생이 보기에 서현 네. 언니는 어떤 장점을 지닌 댄서인 것 같아요?
서연이 언니는 일단 가장 큰 장점인 게 춤을 진짜 행복하게 추는 게 정말 느껴져요, 진짜로.
오,
언니가 정말 즐거워서 추는 게 보이니까 이제 보는 사람도 모두 이제 에너지를 얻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매번 연습 때마다 제가 생각해보지 못한 다양한 밸런스나 동작들을 하시는 거 보고 언니는 정말 춤을 즐겁게 추는 동시에 많은 고민들과 연구를 했구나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서, 와, 와, 서현 학생 감동받았을 것 같은데요.
정말 좋아합니다. <laughs>
눈물이 흐르려고 합니다.
<laughs> 그러면 눈물을 잠시 닦고 이제 여진 학생 어떤 장점을 지닌 댄서라고 생각하는지 말씀해 주세요.
일단 제가 생각하기에 여진이는 일단 댄서는 춤 잘 추는 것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것들을 할 줄 알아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네.
특히 감정과 attitude가 중시되는 waacking이라는 장르에서는
그걸 여진 학생이 잘하는 거예요?
그렇죠.
네.
여진이가 그걸 정말 잘하는데 그냥 나 자신을 표현하는 거 그런 걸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최근에 여진이가 저희 수업 과제로 뮤지컬 시카고의 오에스티인 All That Jazz에 맞춰서 waacking 쇼를 했었어요.
네. 네네.
그 노래가 소란스러운 밤에 홀에 가서 나랑 한잔하면서 신나게 춤추자 이런 내용이거든요.
네.
전 제가 홀에 들어가서 시카고 뮤지컬 보는 줄 알았어요.
연기를 엄청 잘하나 봐요.
그런 표현력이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그만큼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몰입하게 하는 춤을 추는 친구입니다.
네.
아직 저도 여진이도 waacking 행사를 나가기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지금 엄청나게 두각을 보이지는 않지만 쇼맨십도 굉장히 좋은 댄서인 것 같아요.
네.
춤은 이제 그 무빙은 어느 정도 따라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분위기와 스타일은 정말 그 사람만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여진이는 분명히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자기만의 스타일을 확고하게 할 줄 아는 댄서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어, 여진 학생, 어때요, 마음이?
아, 언니랑 이런 말을 하게 되다니.
<laughs> 아, 네.
<laughs> 너무 좋아요.
아, 이렇게 두 분이랑 이런 또 칭찬을 주고받으니까, 어, 두 분의 춤추는 모습이 너무 보고 싶어지고요. 우리 칠구이삼 애청자께서 K춤으로 향한 대한의 딸들로 빛나길 응원합니다. 이런 메시지를
와우.
너무 감사합니다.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이렇게 팀 활동 외에도 개인적으로 댄서로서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 노력하는 부분도 있을 것 같은데요. 서현 학생은 지금 고등학생 삼 학년이라 입시를 또 앞두고 있는데 요즘 어떤 시간 보내고 있어요?
네. 네, 저는 지금 입시랑 팀 활동과 개인 활동을 동시에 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일반고에 재학 중이다 보니까 학교 끝나고 나면 시간이 얼마 없어요.
네.
그래서 시간이 정말 금 같은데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는 만큼 체계적으로 시간을 나눠서 연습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최근에 데스미그라는 국내에 굉장히 큰 스트리트 댄스 배틀 행사가 있었는데 십 대들만 나오는 사이드에 참가를 했었어요.
네.
거기서 우리나라 청소년분들이 어떤 자기만의 춤을 만들어 나가고 계시는지 볼 수 있었는데 정말 많은 자극을 받았던 것 같아요.
네.
항상 느끼는 거지만 비슷한 나이대의 친구들 춤을 보면 저도 더 성장하고 싶다는 욕구를 크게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요즘엔 개인 연습에 투자하는 시간이 늘어났어요.
네.
당연히 이제 실기가 한 달 남짓 남은 만큼 실기 준비에도 항상 긴장감을 갖고 꾸준히 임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네.
이게 사-, 실기라는 게 사실 일 분 삼십 초 같은 곡을 계속 반복해서 해보고 고쳐나가는 거기 때문에 지칠 때가 많지만 실기 준비가 체력 등 피지컬 역량을 키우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이것도 저희 춤에 너무나 좋은 양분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실기 준비에 임하고 있습니다. 전국의 입시생분들 파이팅입니다.
와, 네, 진짜 입시 잘 맞춰서 우리 서현 학생이 원하는 곳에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꼭 주어졌으면 좋겠고요.
파이팅!
여진 학생은 왁킹을 본격적으로 시작한 지 오 개월 정도 됐다고 하셨는데 여진 학생도 실력을 키우려고 배틀이나 대회에 열심히 참여하고 있다고요?
네, 저는 최근에 배틀하러 저번 달에는 대구, 대전, 마산도 갔었고 며칠 전에 저도 언니랑 함께 서울에서 열리는 배틀에도 참가를 했는데 매번 배틀 참가할 때마다 후회 없이 몰입해서 최선을 다하고 오자는 마음이 항상 큰 것 같아요.
네. 음, 네.
배틀을 하고 난 후에는 모니터링도 하고 제가 부족했던 점들이랑 어떤 연습을 더 해야 할지 확인하면서 실력을 더 기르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저뿐만 아니라 참가자분들을 보면서 좋다고 느끼는 게 있으면 가져와서 이제 연습할 때 많이 연습을 해보는 것 같아요.
어.
제 걸로 만들어 보려고.
네.
그리고 배틀이나 대회를 나가면 제가 어느 정도 성장하고 연습하고 했는지 되돌아볼 수 있어서 좋은데 다양한 댄서들의 춤을 한 번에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또 대회에 참여하면서 또 다른 분들의 춤을 보고 배울 수 있는 시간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요즘 댄서들이 각광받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주변 사람들의 반응도 뜨겁지 않을까 싶은데
네.
와우.
<laughs> 무대 위에서 여진 학생 보고 가족과 친구분들은 어떤 이야기를 많이 해주세요?
음, 친구들은 이제 가장 많이 하는 말은 멋있다는 말을 가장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벌써 자기가 하고 싶은 걸 찾아가지고 열심히 하는 모습이 너무 멋있다고, 그리고 무대 위에서 모습도 너무 멋있다고 해주고 너가 좋아하는 춤 오래오래 했으면 좋겠다는 말을 주로 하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부모님이랑 오빠도 사실 처음에는 달가워하진 않으셨었는데 이제는 제가 좋아하는 걸 아니까 이왕 시작한 김에 더 음.
네.
열심히 최선을 다하라고 합니다.
네.
최근에도 이제 오빠랑 연락을 하면서 <laughs> 이제 오빠가 응원을 해주더라고요.
네네. <laughs> 오빠가 평소에는 표현을 잘 안 하는 스타일인가 봐요.
아, 네. 그리고 항상 감사한 것 같아요. 부모님, 엄마, 아빠, 오빠에게.
음.
네, 아, 듣고 계시면 좀 찡하지 않을까 싶은데 이어서 또 우리 서현 학생은 춤을 본격적으로 배우기까지 부모님을 설득하는 과정이 힘들었다고 하셨는데 요즘 어떤 이야기 많이 해주시나요?
네. <laughs> 네.
일단 두 분 다 항상 습관처럼 말씀하세요. 우리 집에는 street woman fighter가 있는데 무슨 걱정이냐.
와,
이렇게 오 년을 넘게 눈치 싸움을 했는데 이렇게 열정적이게 밀어주시는 모습들을 볼 때면 사실 좀 걱정이 커질 때가 있기도 해요.
네,
내가 이 정성에 온전하게 보답을 못 해드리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에 잠길 때도 있고, 부모님께서는 그래도 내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길 바라면서 댄서로서의 삶을 허락해 주셨는데 걱정할 바에는 맡은 바에 최선을 다하자 이렇게 생각하며 힘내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 자리를 빌려서 부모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은데 최근에 입시 준비 때문에 고민거리들을 정말 많이 털어놨거든요.
네,
저의 복잡한 마음들을 지혜들로 정성스럽게 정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감사, 감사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어릴 때나 지금이나 저의 고민거리들을 기꺼이 다 들어주시고 조언을 해주셔서 항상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와, 이 마음이 부모님께 꼭 닿았으면 좋겠습니다.
와.
어, 시간 관계상 마지막 질문을 좀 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네.
사람과 경남의 공식 질문을 드릴게요. 우리 여진 학생에게 경남은 어떤 의미인가요?
음, 저에게 경남은 태어나고 자라고 있어서 그래서 그런지 마음이 가장 편한 곳인 것 같아요.
네.
이래서 이런 경남에서 더 다양한 친구들과 재미있고 행복하게 춤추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이어서 서현 학생에게는 어떤 의미일까요?
네, 경남은 일단 제가 나고 자란 곳이기도 하고 춤을 처음 시작한 곳이에요. 그래서 이런 저의 개인적인 의미도 두터운 곳이고 춤을 시작하고 경남에 있는 행사들을 다니면서 느끼는 점이지만 경남은 참 활발하게 살아 숨쉰다는 느낌을 많이 받아요.
네. 네.
경남에서 춤을 추다 보니 경남에서 함께 춤추는 동료분들, 선배님들, 후배님들을 많이 뵙게 되는데 하루하루 열정적이게 자신만의 것들을 만들어 나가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이분들의 움직임이 헛되지 않게 저도 이 문화를 양질로 이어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싶다는 생각이 참 많이 들고 이러한 움직임들이 더 활발하게 이루어질 수 있게 나날이 발전하는 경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춤에 대한 두 분의 사랑과 열정으로 세계적인 댄서가 되기를 늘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람과 경남 오늘은 창원에서 왁킹 댄서팀으로 활동하고 있는 김서현, 조여진 학생을 만나봤습니다.